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소속 고양중학교 도덕교사 김수자입니다. 저는 그림책 도덕시간 그 도시 수업을 운영하는 그 도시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우정의 소중함 단원에서 도덕 성취 기준 전반부를 보면 친구의 의미와 가치를 삶의 맥락 속에서 탐구한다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수업 전 미리 익명으로 그림책 도덕시간 수업을 듣는 아이들의 우정 고민에 대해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취 기준 후반부는 서로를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친구 관계를 상상하며 이를 실현하려는 의지를 지닌다입니다. 이를 위해 우정 걱정머리 싹둑 이발소를 오픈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해 볼게요. 자, 그 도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도덕적 인사를 할 친구 손 들어서 자원해 주세요. 어, 오, 종현이, 제이, 현호. 자, 그럼 선생님하고 잠깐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자, 오케이. 종현. 네, 종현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범빵반이 오늘 이 가치를 실현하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거 하나 제안해주는 네, 도덕적 인사입니다.
항상 이해하는 우리.
항상 이해하는 우리 시범반반 사랑합니다.
항상 이해하는 우리. 하나, 둘, 셋. 네, 우리 종현이가 오늘, 종현아 왜 오늘 항상 이해하는 우리라고 말했어?
저희 반에 그 올해 아니 올해 이번 달 가치가 이해여서 그걸 선택했어요.
응. 어. 음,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인성가치 실현도 지금 시범빵반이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선생님 초성 퀴즈 잠깐 가지고 왔어요. 우리 단원하고도 관련 있는 초성 퀴즈인데요. 자, 뭐가 생각나나요? 어떤 단어?
친구.
어, 친구. 우리 태희는? 어, 친구 또? 추구. 자, 그럼 친구 사이에 어떤 걸 추구하면 좋을까?
진실됨?
헉, 진실됨을 추구하고, 배려를 추구하고, 존중을 추구하고. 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우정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우정을 돌아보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크롬북을 열고 자, 큐알코드를 접속해서 멘티미터로 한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들의 성찰 질문을 선생님이 몇 가지 넣어 놓았어요. 자, 크롬북 여시고 멘티미터로 들어오면 선생님 저 질문, 사실적 질문, 우정이란 무엇인가 라고 뜨죠. 자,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 멘티미터. 대답은 여러분 세 가지가 있는데 꼭 세 가지를 다 대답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우리가 이건 사실적 질문이라고 되어 있잖아, 얘들아. 실제로 우정이 사전에 어떤 의미로 적혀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가지고 적어볼게요. 자, 한 가지를 집중해서 우리 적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친구 간의 관계다. 자, 친구와의 믿음, 서로 존중하는 거, 믿어주는 게 친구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건 개념적 질문인데요. 지금 우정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는 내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여러분의 친구 관계를 고민해가지고 네, 적어주세요. 아, 믿음을 주는군요. 심리적 안정감, 재미, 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 어, 편안하고. 네, 지금 좋아요 엄청 또 누르고 <laughs> 있습니다. 네, 네, 행복, 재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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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애들아 좀 참아도 될 것 같아. <laughs> 자, 그럼 한번 넘겨볼게요. 이건 논쟁적 질문인데 이건 사람마다 경험에 따라서 다 답이 다 다를 수 있어가지고 논쟁적 질문이라고 하는 건데, 친구 사이 갈등이 난 이래서 많이 일어나더라. 어, 내가 갈등을 겪었든 겪지 않았든, 어, 나 친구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싸우던데, 또는 나 이것 때문에 싸워봤어요 하는 거 있으면 한번 적어주세요. 아, 생각이 다르군요. 맞아요. 장난이 심하고 서로 안 맞군요. 자, 서로 존중하지 않아서. 아까 믿음과 신뢰를 주는 사이라고 했는데 왜 존중하지 않게 되었을까? 성격 차이가 있네. 자, 넘어가 볼게요. 나 이 행동까지는 용납할 수 없어. 이 행동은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없지 라고 생각되는 거 있다면 여러분, 헉, 이간질. 친구 없다고 놀리는 거. 아, 그쵸. 자, 부모님 가지고 네, 패드립 하는 것도 마음을 어렵게 하고 멀어지게 하는 거죠. 버스 타기는 뭘까요? 버스? 어. 아, 무임승차자들. 과제 무임승차. 우리 십 원 빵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무단횡단? 어, 따돌림, 앞뒤가 다를 때, 친구, 네, 도둑질, 네, 부모님께 예의가 없을 때, 키로 놀리지 맙시다. 우리 성장기예요. 우리 나중에 얼마나 클지 몰라. 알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익명이니까 여러분의 진심을 담아주세요. 나 친구가 없을 때, 나 친구 흉본 적 없다. 나 비웃지 않는다. 매우 그렇지만 보통이라는 거는 반반? 네. 자, 넘겨볼게요. 나는 친구 말을 공감하며 들어주는 사람이다.
진실되게 얘들아, 누군지 몰라요. <laughs> 어? 매우 그렇다. 어, 자존감. 헉, 전혀 그렇지 않다. 너 맞네요. 용기 있는 고백이네. 오, 쭉쭉, 오, 더 올라오고 있어. 전혀 그렇지 않다. 자, 어, 보통이다도 올라오고. 나는 친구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무시하지 않고 난 끝까지 들어주는 편이다. 헉, 전혀 그렇지 않다가, 오, 저희가 우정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또 이유가 있네요. 그래도 와, 시범방만 열여섯 명이나 매우 그렇다. 나 친구가 필요 없어지면 서서히 멀어진다. 오, 헉! 어, 전혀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멀어진다는 말일까요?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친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좋아한다. 오, 전혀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 얘들아? 음, 뭐가 필요할까요? 아, 밥을 많이 사줘야 돼? 용돈이 한정돼 있는데 밥? 자, 요렇게 우리의 멘티미터를 한번 끄고 여러분 크롬북 닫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이렇게 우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찐친에게 좋은 영향을 받았니? 라고 물었을 때는 다른 친구들이 어, 지하철 혼자 타기 쉽다 이런 말도 해줬었고, 어, 지금 우리 시범빵반 예전에 선생님이 또 이거 물어봤었잖아요. 고민이 사라졌다, 사회생활 잘하는 법을 알게 됐다, 이런 이야기도 여러분이 해줬었죠. 자, 우정 밸런스 게임도 우리 했었잖아요. 그때 여러분 어, 우정 고민 누구한테 털어놓아요? 라고 할 때 친구에게, 제삼자 친구에게 털어놓을 때가 엄청 많다고 여러분이 말해줬어요. 자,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우정 걱정머리 싹둑 이발소를 오픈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학습 목표 첫 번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지금 겪고 있는 친구들의 우정 고민에 대해 우정 걱정 싹둑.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
두 번째 시작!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진정한 우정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다.
어, 선생님이 이 수업을 맨 처음에 구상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담임을 또 오래 해보니까 친구들 중에 학교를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왜 못 나오는지 선생님 데이터를 딱 누적을 해봤더니 어떤 문제가 가장 컸을까요?
친구.
어, 보호자 문제보다는 우정 문제가 가장 컸어요. 뭐가 없을 때 학교 나오기가 여러분 싫어요?
친구.
어, 근데 친구가 없는데 언제 티가 나죠? 친구 없는 건? 소풍. 어, 소풍 갈 때.
밥 먹을
맞아, 밥 먹을 때, 조짤 때. 그러면 얘들아, 매일 밥 먹죠? 거의 매일 조짜죠. 그러면 친구 없는 건 내가 말하지 않아도 계속 티가 나고 계속 고민이 되는 일이고 그것 때문에 어, 학교 나가기가 싫다라는 것까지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진짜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직접 선생님이 물어봤잖아요. 너넨 어떤 고민이 있니? 라고 했더니 익명성 속에서 친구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들을 선생님한테 보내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고민이기도 하고 내 친구의 고민이기도 하고 또는 시범빵반 친구들이 몰래 조용히 이렇게 고민을 줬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고민을 같이 싹둑 해결해보는 네, 시간을 오늘 같이 갖겠습니다. 자, 그림책을 한 권 읽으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엄청 화려한 그림책을 가지고 왔어요. 자, 제목이?
걱정머리.
아, 네. 혹시 우리 시범빵반 친구들 중에 걱정머리 그림책 읽고 싶은 친구 있을까요? 자, 어, 어, 우리 시범빵반은 제이가, 제이가 아무래도 네, 딕션이 엄청 좋잖아요. 자, 제이야, 작가님 이름이 어떻게 되지?
어, 밤코님.
네. 네, 밤코 작가님이시고요. 자, 향 출판사입니다. 자, 우리 제이는 걱정머리 그림책을 들고 읽고 저희는 화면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걱정머리 밤코 향 출판사 시작합니다.
너무 많아도 걱정.
자, 여러분 뭐가 보이나요?
음.
어, 그죠. 머리카락도 보이고 삼각형은 뭘까요? 이게 머리카락이면.
코.
네, 맞아요. 이건 코고 요거는 네, 얼굴의 눈이겠죠. 그래서 지금 머리카락을 형상화해가지고 우리들의 걱정 이야기를 작가님이 해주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없어도 걱정.
자, 머리카락이 몇 올밖에 안 보여요.
둘.
그렇죠. 두 올밖에 안 보이죠. 없으면 걱정이죠.
뽀글뽀글 걱정.
네.
찌글찌글 걱정. 끝.
끝. 어. 자, 이렇게 네, 머리가 이제 짧게 이발된 모습으로 끝나는 그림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뒤에가 어? 룰룰루 랄랄라 걱정? 없다네 라고 했는데 여러분 걱정에 대해서 혹시 알게 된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이 걱정머리 그림책을 보니까
머리카락처럼 너무 적어도 안 좋고 너무 많아도 안 좋다.
많아도 안 좋구나. 적으면 좋은 거 아닌가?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잖아요.
아, 머릿수로만 생각하면 걱정은 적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어떤 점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걱정.
걱정의 모습은 다 다르다.
헉! 어, 우리 연우가 또 걱정의 모습은 다 다르다라고 해줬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걱정은 머리가 다 있는 것처럼
누구에게?
어, 누구에게나 있고 다 다른 모양이고 어, 그런데 결국 아, 다시 자라네, 또 생기네. 하지만 뭐가 필요한 것 같아? 머리를?
다시 잘라주는.
그렇죠. 걱정이니까 걱정 머리를 싹둑 잘라주는 거. 시원한 이발은 필요해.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자, 무엇을 오픈할 거다? 하나, 둘, 셋.
우정 걱정머리 싹둑 이발소.
걱정머리 싹둑 이발소를 오픈해 볼게요. 자, 자, 여러분 미지의 파랑 차유리 작가님이라고 계시는데 이 작가님이 여러 가지 여러분 나이대 동년배들의 걱정을 글로 막 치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수업 시간에 같이 연습을 한번 해봤죠. 그래서 이제 친구들의 걱정머리를 진짜로 싹둑 해주기 전에 자, 우리가 이렇게 연습했던 거, 자, 공감도 해봤고 또 뭘 해봤죠?
사실 발견.
어, 그리고 어, 이게 문제네 라는 것도, 그리고 마지막은 뭘 우리가 또 제안까지 해줬어요.
해결 방법.
네, 해결 방법까지 제안을 해줬죠. 그런 것처럼 마지막 한 번만 더 연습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 크롬북을 열면 자, 패들렛에 여러분 여기 두 번째 차유리 작가님의 우정 고민 해결이라고 돼 있고요. 자, 두 번째 섹션에 첫 번째 글을 올려놨어요. 자, 작가님, 저는 책을 읽거나 책 이야기를 좋아해요. 조용히 시간 보내는 걸 좋아하는데 제 친구는 수다 떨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취향이 너무 달라서 갈등이 생길 때가 많아요. 취향 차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자, 이 글 밑에다가 여러분이 어, 내가 이발사라면 난 이렇게 싹둑 잘라주고 싶어 라는 여러분의 제안, 해결 방안 제안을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옆에 보시면 선생님도 우정 명언을 활용해가지고 선생님 글을 적어놓은 거 보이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댓글창을 활용해가지고 선생님 좀 길게 한번 적어봤거든요. 자, 요 글 밑에다가 여러분 답글 달아주세요. 요 글 밑에다가. 요, 여기. 음. 자, 우정 고민 예시 이에 여러분, 네, 거기 수, 수자쌤 달아놓은 거 아래다가 여러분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음.
음. 들어가죠. 네. 얘들아, 우정 고민 예시 이에 선생님이 댓글 단 걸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여러분의 댓글을 자, 우측 하단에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요거 댓글 추가. 어. 자, 얘들아, 세 문장 정도 적었으면 거기까지 하고 다 한 친구들은 크롬북을 닫을게요. 그럴 땐 친구들에게 이번엔 너가 원하는 것을 했으니 내가 원하는 것을 하자라고 말해보세요. 또 서로가 만족할 수 있는 놀거리를 찾아보세요. 어, 우리 루니는 확실하게 자신의 취향을 말하고 어떨 땐 자신이 하고 싶은 거, 어떨 땐 친구가 하고 싶은 거 돌아가면서 하자. 음, 어, 비슷한 내용들이 엄청 많네요. 오, 시연이, 우리 시연이는 서로 취향도 중요하지만 같은 취향이 있어야 더 공감할 수 있다. 오, 현실적이다. 더 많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 더 존중하자. 더 앞으로 나아가자. 그리고 우리 십사 번 누굴까요? 둘 다 하는 건 어때요? 어, 좋다. 어느 날은 책 읽고, 아, 날 좋은 날은 나가서 같이 수다 떨고 놀고, 날 흐린 날은 집에서 같이 책 읽어도 좋겠네요. 어, 상호는, <laughs> 상호가 가장 현실적인 것 같아. 본인 취향이 같은 취향이랑 한번 취향 같은 친구랑 친해져 보세요. 네. 오케이. 자, 혹시 이 중에서 어, 저 발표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제이 한번 읽어주세요.
취향이 다르면 같은 취향을 찾으면 어떨까요? 취향이 꼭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 하나라도 같은 취향이 없다면 취향이 같은 친구를 찾거나 취향을 새로 만드는 것이 어떨까요?
자, 박수 한번 쳐줄게요. 와, 맞아요. 취향은 사실 취하는 거라서 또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다라는 네, 새로운 시선을 전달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제 크롬북을 쭉쭉쭉 닫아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이제 사연을 가지고 돌아가면서 자, 우정 걱정머리 싹둑 이발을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여러분 손님 역할을 할 친구들은요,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사연 카드를 받아가 주시고요. 손님 카드를 줄게요. 자, 나와주시고 얘들아, 보조 이발사는 저 뒤에 있는 우리 이발소 명패를 가지고 와주세요. 자, 그러면 이발소 사장님들은 지금 책상을 얘들아 삼삼삼으로 만, 만들어가지고 이발소 사장님들만 가운 입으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이발소 사장님들 나와주세요. 가운데 있는 이발소들은 양 끝으로 벽으로 좀 붙어주세요.
시리얼 타임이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돌아다니면서 얘들아, 이발소 사장님과 보조 이발사를 위한 활동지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얘들아, 우리 모둠에서 먼저 걱정머리 싹둑 한번 해준 다음에 손님이 떠날 거거든요. 그때마다 우리 이발소 사장님들은 몇 번의 사연을 가진 손님이 오시는지 잘 보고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얘들아, 손님들 여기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사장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손님은 우리 모둠을 제외하고 선생님이 시간 타이머 돌려줄 거거든요. 우리 모둠에서 있, 있는 다음에 자, 이제 이동하세요 라고 하면 자, 두 개의 이발소를 더 갈 건데 한 개의 이발소 시간 타이머 또 재주고 그 다음 타이머로 한 번 더 재줄게요. 알겠죠? 자, 이해하셨나요? 자, 그리고 이야기를 하고 들으면서 여러분은 싹둑 노하우가 뭐였지 간단하게 여기 하, 활동지를 채워주세요. 자, 혹시 궁금하다, 질문 있다? 네. 자, 없으면 여러분 이제 손님들부터 인사하고 또는 사장님들이 인사해주면 환대로 얘들아 시작할게요. 인사. 그리고 얘들아, 우리 교과서 맨 뒤에 보면 감정카드가 있잖아요. 감정카드를 활용해가지고 공감 연습해봤으니까 공감 또는 해결 방안은 얘들아 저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또는 우정 명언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좋은 말들을 잘 들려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친구가 약간 저에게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예민한 건가요?
네, 네.
아니면은 그 친구가 잘못한 건가요?
자, 네. 저도 그럴 상황이 있었으면 참, 어, 지- 좀 뭔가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난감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노하우 해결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결, 해결 방법. 아이고.
뭐, 일단 친, 친구한테 카, 일단 말이나 아니면 카톡, 전화 같은 걸로 자신에게 왜 너무 그렇게 자신에게 왜 이렇게 뭔가 친, 다시 친해진 것 같은데 왜 친하게 안 되게 되는 그런 이유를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서로 오해를 풀고 다시 친하게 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제가 그런 오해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요. 그거는 그 친구가 싫어진 게 아니라 그 다른 요인이 있을 것입니다. 뭐 요즘 안 좋은 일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당신이 싫어진 게 아니라 그냥 그 친구의 기분이 좀 안 좋아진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친구한테 시간을 좀 줘보는 게 어떨까요? 시간을 주면은 언젠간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떤 친구들이 너무 힘들면 관계를 끊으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렵게 익명으로 사연을 줬단 말이야. 그러면 관계를 끊고 싶어서 사연을 보냈을까요?
아니요.
아,
자, 그래서 사실 관계 끊는 쉬운 방법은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사연을 보낸 거니까 어, 그런 극단적인 내용 말고 좀 더 구체적인 솔루션을 한 번 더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자, 여러분 이제 엉덩이를 떼서 다른 이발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떼서
손님들.
찾아가.
안녕하세요. 요즘 친구들 사이에 있으면서 자꾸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얘네는 나랑 안 친해지고 싶은 걸까? 물론 직접 그런 말을 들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같이 있어도 말 걸어주는 사람이 거의 없고 대화에 끼려고 해도 어색한 분위기만 돌아와요. 눈빛이나 말투, 미묘한 표정 속에서 느껴지는 거리감이 있어요. 누구 하나 나를 미워한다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냥 내가 환영받지 못하는 느낌이에요. 나만 없는 단톡방이 있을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혹시 나랑 있으면 재미없다고 느끼는 걸까? 혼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어느새 점심시간이 끝나 있고 다시 자리에 앉아 조용히 고개를 떨구게 돼요. 진짜 속상한 건요. 나도 정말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거예요. 같이 웃고 장난도 치고 그냥 평범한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뿐인데 그 마음을 보여줄 용기조차 잘 나지 않아요. 혹시 더 어색해질까 봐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다가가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나를 진심으로 좋아해줄 친구를 조용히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모르겠어요. 지금은 그냥 마음이 조금 서글퍼요.
어, 한 아이가 자기 무리에 들어오는 걸 싫어할 수 있어요. 어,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이럴 때는 오히려 급하게 생각하다 보면 다른 애들이 더욱더 싫어할 수 있는 경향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안 되고 어, 기다리는 게 지금은 최우선인 것 같아요.
네, 충분히 속상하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제가 그런 상황을 겪어보진 않았지만 그런 상황이 있다면 너무 속상하고 약간 '나만 반에 친구가 없나.'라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친구들한테 다가가서 진정한 친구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얘들아, 마지막 삼 번 또는 사 번 작성해가지고요. 자, 손님 한 명 그리고 이발사 한 명만 발표하고 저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추천 이발소에는 하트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 걱정머리 이발을 받아본 경험 그리고 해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이 몰랐겠지만 지금 공감을 직접 해보는 애들아 진정한 우정의 모습을 지금 경험한 거거든, 이 와중에. 그래서 어? 진정한 우정의 모습은 뭐지? 라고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우리 시연 씨 마지막 문장 적어주세요. 알겠죠? 그래도 선생님이 돌아다녀 보니까 어, 현실적으로 조언을 잘 해주고 있더라고. 아까 갑자기 친해지려면 힘드니까 과제할 때 친해지는 게 어때요? 라는 여러분 눈높이에 맞는 해결책도 있고, 그리고 손절이 아닌, 어, 직접 어, 손절을 원하는 건 아니시죠?
와, 누가 했냐?
이렇게 손님한테 어, 질문을 해보는 이발사들도 있고, 간식 같은 거를 주라는 간식 꿀팁도 있고, 네, 어, 이발사님 한 명, 손님 한 명만 발표하고 끝날게요. 우리 현호는 손님인가요? 이발사인가요?
손님이요.
자, 아, 오케이. 자, 우리 이발사랑 손님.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이발사님 이야기 먼저 들어볼까요? 손님 이야기 들어볼까요? 오케이, 어, 수민이 말처럼. 자, 그러면 어, 얘들아, 우리 이거 적는 거 잠깐 내려놓고
이, 이거 있는 거예요.
어, 일, 어, 읽어도 좋고 더해서 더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우리 진모 이발사님, 정거장 이발소장님 이야기 한번 일어나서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음, 진정한 우정은 서로 믿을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이해해 주려고 노력하고 믿음 있는 그런 것이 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서로 믿는 관계가 진정한 우정이다 라고 우리 진모 이발사 깨달았고, 자, 우리 현호는 친구들 이쪽으로 보고 일어나서 한번 말해줄까요? 우리 손님.
딱 친구랑 관계가 안 좋아져도 어 다시 서로 서로를 위한 행동을 하면서 친해지면은 다시 예전처럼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서로를 위한 행동을 하자라는 제안을 해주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소감 들어봤고요. 네, 선생님은 여러분 우정은 함께 있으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 사이지만 결국 성장의 여백을 남겨두고 각자의 취향과 공간을 존중해 줄 때 진정한 우정이 그곳에서 아름답게 꽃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 시간까지 또 오늘도 함께하는 그 도시 여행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발소 장을 맡았었고 그 친구들을 공감할 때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사연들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해결할 때 조금 좀 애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발소장 맡았는데 그 고민 해결해 주는 게 쉬운 것도 있었고 어려운 것도 있었어 가지고 그 다 들어보니까 좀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거하고 좀 어렵게 고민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어쨌든 그 고민들이 다 그 고민을 그 털어 놓은 사람들한테는 그 다 똑같이 힘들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아이들이 익명이 아니고서는 자신의 고민을 내어놓지 못하는데요. 익명 고민 쪽지를 통해서 아이들의 사연을 받고 그 사연을 어떻게 진지하게 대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어, 평소라면 이게 무슨 고민이 돼? 이게 왜 고민이야? 그냥 손절해. 또는 어? 이건 고민이 아니지? 라고 쉽게 넘기던 문제들도 이 컨셉 안에 들어오면서 좀 더 진지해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실제 자신의 역할에 푹 빠져 행동하고 말하는 모습을 직관하게 되어 마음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이 또 아이들에게 좋은 씨앗이 되어서 진정한 우정을 꽃피울 수 있는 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